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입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372페이지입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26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은 이런 경우가 이해가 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게임을 잘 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돈을 주고 사는 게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게임들, 요즘 아이들이 하는 게임들을 보면 컴퓨터 게임에 돈을 주고 캐릭터를 사고, 캐릭터를 산 것뿐만이 아니라 아이템들을 막 삽니다. 그러니까 아이템이라는 것은 무기들을 막 사는 거예요. 그 무기가 좋으면 좋을수록 다른 상대방과 싸울 때 유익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템들을 사려고 많이 싸우기도 하지만 돈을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경우가 이해가 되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많은 아이템을 다 사고 얻었으면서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요, 만약에 좋은 차를 샀어요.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차를 샀어요. 근데 이것을 끌고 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차고에 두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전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쓰지도 않을 거 왜 사냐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살인도 일어납니다. 한국에서는요. 자신의 그 아이템을 네가 뺏어갔어, 날 속였어, 막 이러면서요, 살인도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요, 좀 이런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는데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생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어요. 근데 믿음을 통해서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행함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열매를 나타내야 한다는 거예요. 나는 믿음을 받았으니 이것에 우리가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에 감사하면서 우리는 행함을 나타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도요, 이렇게 두 가지의 질문을 합니다. 14절에 만일 누군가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이 소용이 있느냐라는 질문과 또 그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질문에 무엇이라고 답을 하시겠습니까? 물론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첫 번째 질문인 믿는다고 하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어찌 되겠느냐? 이 질문에 대해 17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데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러니까 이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그 행함이 따라야 한다라는 거예요. 나무가 심겨졌다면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태복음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 말씀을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인 그 씨앗이 우리의 마음밭에 뿌려졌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떠하냐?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는 길가와 같으냐? 그러면 사단이 그 씨앗을 뺏어가는, 새가 그 먹어버리는 것처럼 사단이 뺏어가는 것. 너의 마음이 돌밭과 같으냐? 심겨졌을 때, 말씀을 들었을 때 기쁨으로 받지만 교회를 나가는 순간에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를 맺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너의 마음밭이 가시나무 사이에 뿌려진 그 밭과 같으냐? 어떤 상황과 환경에 말씀을 받았으면서도 너무 기뻐하면서도 말씀으로 이기지 못하고 잊어버리는 그러한 상황이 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좋은 밭에 뿌려진, 너의 마음밭이 좋은 밭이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씨앗이 너희의 밭에 뿌려졌을 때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으로 받은 자들은 반드시 열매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어떤 상태입니까? 오늘 말씀은 믿음 자체가 죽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자와 같이 아무런 힘이나 능력이 없어 어떤 행동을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죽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믿음은요, 죽은 나무처럼 보이기에는 형체는 남아있지만 열매나 꽃을 피우지 못한다, 그냥 명목뿐인 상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을 오늘 본문은 헛된 믿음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헛된 믿음이다라는 것은요, 결국은 지식으로만, 머리로만 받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귀신도 다 안다라는 거예요. 귀신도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귀신도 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음에 우리의 마음으로 믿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 우리의 심장에 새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의 행함이 드러나지 않는 것, 앞에서 말씀드린 열매가 없는 믿음은 바로 헛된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두 사람을 소개하지 않습니까? 먼저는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별명이 무엇이지요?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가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불리게 된 사건이 어떠한 사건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백세에 주신 아들 이삭을 바치라, 이 말씀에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그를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순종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손에서 이삭을 또 구원하셨어요. 이 믿음의 반응인 순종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누구를 말합니까? 라합이라는 여인을 말합니다. 라합은 어떤 사람이었지요? 원래 이 여인은 이방인이고 기생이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애굽에서부터 이집트에서 그들을 건지셨고 구출케 하셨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그는 믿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이스라엘 백성의 유익을 위해서 그는 자신의 위험까지 감수하면서 여리고성에 들어온 이들을 그는 숨겨줍니다. 그리고 멸망의 날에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그는 부탁을 합니다. 이방인이고 천대받는 기생이었지만 이 여인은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그는 행동을 했습니다. 그 행동으로 인해서 이 여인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의 가족들까지도 다 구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윗 왕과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 되는 축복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믿음 때문이고 그 믿음에 대한 행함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저는 한 사람을 더 소개하기 원합니다. 어제 성경 공부를 잘 참여하신 분들은요, 순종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바로 떠오르셨을 거예요. 요아스 왕. 우리가 3주 전부터 요아스 왕에 대해서 계속해서 같이 공부를 하고 있지요. 요아스 왕의 성전 보수, 요아스 왕의 말씀 운동, 어제는 요아스 왕의 유월절 지키기. 어저께 일본에 우리가 공부하면서 이러한 말씀이 기억나실 겁니다. 요아스 왕이 유월절을 지킨 것이 며칠 만이다? 14일 만에 유월절을 지켰다. 신속하게 순종의 모습을 보여준 그의 행동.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이 공부를 하면서요, 여러분 순종은 정말 즉각적으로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저희 부부스레 회원들에게도 한번 질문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순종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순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저에게 한 달의 시간을 주십시오. 제가 이 한 달의 시간을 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 제가 순종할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지 주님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순종을 하실 것 같습니까? 라고 질문을 드려봤어요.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요? 순종하지 않을 것 같아라고 대답합니다. 그 이유가 왜일까요? 나의 생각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나의 계산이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할 때, 내가 어떠한 이익이 있을까? 내가 어떤 손해를 감수해야 할까라는 생각들이 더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즉각적인 순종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너무나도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이 세 사람에게 공통적인 것도 무엇이냐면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만이 아닙니다. 이들은 믿음을 가지고 행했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냈으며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그들은 몸으로 나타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믿음을 땅에만 묻어두시겠습니까? 한 달란트를 받은 그 어리석은 종처럼 사실 이 종에게는 한 달란트뿐만이 아니라 5달란트를 주든 10달란트를 주든 100달란트를 주든 이 종은 그냥 땅에 묻어뒀을 겁니다. 왜냐하면 주인의 마음을 몰랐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주님의 나라를 이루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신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를 이 새벽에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세상이 많이 두려워하지요. 저희도 많이 두려워하고 걱정이 됩니다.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한국에 벌써 4,000명의 확진자가 넘어갔어요. 그리고 플로리다에도 2명의 확진자가 지금 나타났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명은 또 한인 여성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점점 가까워졌어요. 여러분, 이런 시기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믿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를 돌아봐야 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니, 우리는 사람들 얼마나 기술이 좋은가? 핸드폰도 이렇게 좋은 거 잘 만들고 똑똑하다는 사람은 얼마나 많은데 이 바이러스 하나 고치는 백신 만드는 거 우리는 이렇게 연약하구나. 우리는 이렇게 나약하구나. 우리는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구나. 저는 이것을 생각하게 됐어요. 여러분, 이 시기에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는 정말 부족한 존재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교만함을 내려놓고 그동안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 당연하게 내가 하나님 앞에 교회 나와 예배하게 되어지고 당연하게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있었구나. 우리의 삶이 어떠했는가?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하며 주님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토요일까지 이렇게 기도를 했었어요. 하나님, 하루빨리 백신을 만들어 주셔서 이것을 멈춰 주시옵소서. 빨리 고쳐 주시옵소서. 근데 어저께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저희 기도가 바뀌었어요. 내 믿음이 부족했구나. 하나님 말씀하시면 이거는 당장 오늘 멈춰집니다. 중단됩니다. 다 치유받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내 기준에 맞춘 믿음이 아니라 여러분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그 시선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는 믿음이 우리 안에 성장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믿음으로 계속해서 우리는 자라면서 열매를 맺고 이 열매가 순종의 행함으로, 사랑의 행함으로, 기도와 예배의 행함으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 하여 주셨고, 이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이 믿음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믿음을 받은 자로서 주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믿음을 받은 것에 만족하고 우린 그냥 살아가야 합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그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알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열매 맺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씨앗이 우리에게 뿌려져서 이 씨앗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30배, 60배, 100배의 하나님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시고, 이 열매가 우리의 순종의 행함으로, 감사의 행함으로, 예배의 모습으로 주님 드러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욱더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지금 아버지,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들, 특별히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모이기가 어려워지고 우리의 모든 사회와 문화와 하나님 사람들이 만나는 것이 두려워지는 이 시대 가운데 주님, 하나님 세우신 교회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주님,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하나님 모든 것들을 우리가 감사하며 소중히 귀히 여기지 못하고 마음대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갔던 것들, 우리의 죄로 우리의 욕심으로 살아갔던 것들 용서하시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모여 예배하는 것이 너무나도 귀한 것이었는데 아버지 그것 또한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지 못했던 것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우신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아버지 이 땅의 복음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이 모든 어두움이 물러가게 하시고 바이러스가 멈춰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말씀하셔서 당장 중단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아파하는 모든 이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하나님 멈춰지고 끝났다 하여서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안식처가 되시는 하나님, 주님을 잊어버리지 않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거룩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피난처가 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